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꿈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터질 수 있는 꿈해몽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혹시 최근에 이상한 꿈 꾸셨나요? 그 꿈이 당신의 재물운을 상승시킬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꿈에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물꿈. 꿈에서 물을 보셨다면 재물운과 관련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맑고 깨끗한 물을 보는 꿈은 돈이 들어올 징조예요. 반대로 물이 탁하거나 오염되었다면 금전적으로 주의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금은보화꿈. 황금이나 보석을 손에 넣는 꿈은 대표적인 재물운 꿈이에요. 금이나 보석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죠. 만약 꿈에서 이런 보물을 발견했다면 좋은 투자 기회나 사업 아이디어가 생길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동물 꿈. 동물 꿈도 재물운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돼지 꿈은 전통적으로 큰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돼지가 꿈에 나타나거나 돼지와 교감하는 꿈은 재물복이 들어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또 물고기를 잡는 꿈도 금전적 행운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성장 꿈. 나무가 자라거나 꽃이 피는 꿈도 재물운과 관련이 있어요. 이 꿈은 특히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성장을 암시합니다. 나무의 열매가 열리는 장면을 본다면 더 큰 행운이 따라올 가능성이 크죠. 다섯 번째, 돈꿈. 꿈에서 돈을 받거나 찾는 장면은 당연히 금전운과 밀접한 연관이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을 잃는 꿈도 실제로는 좋은 징조일 수 있다는 거예요. 꿈에서 돈을 잃으면 현실에서는 금전적 행운이 생길 가능성이 크다는 해석이 있답니다. 오늘 이야기한 꿈 중에서 여러분이 꾼 꿈이 있었나요? 혹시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꿈은 매일 변할 수 있고 해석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이랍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다 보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